친구들 안녕. 좋아, 반갑다. 오늘도 세계사 시간이 돌아왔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1강에 이어서 2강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라는 제목으로 수업을 시작을 해볼 예정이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역사란 무엇인가 같이 역사에 대한 총체적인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역사 안으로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인류의 출현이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 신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게 될 예정입니다. 자, 지난 시간의 내용을 간단하게 복습을 해봅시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을 때 역사의 의미 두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 먼저 역사의 첫 번째 의미는 과거에 일어난 사실이었다. 이는 객관적인 성격을 갖고 있었지. 하지만 우리는 과거에 그대로 돌아가서 타임머신을 타고 이것을 100% 복원해낼 수가 없었어. 때문에 역사를 연구하는 역사가는 과거를 알아내기 위해서 사료라고 하는 매개체를 거칠 수밖에 없었지. 그리고 역사가는 이 사료를 통해서 자신 나름대로 역사를 재구성하게 된다. 그것이 바로 역사의 두 번째 의미, 과거의 일에 대한 기록이 되겠다. 이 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가의 사고, 머리를 한번 거쳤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개인의 생각이나 의견이 반영된 주관적인 성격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그 뒤에는 역사를 배우는 이유 네 가지를 공부를 해봤는데, 첫 번째, 과거를 통해서 우리는 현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우리 정체성을 형성할 수 있다. 미래에 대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역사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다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 인류의 탄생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의 역사는 45억 년이라고 합니다. 이 45억 년 중에 그런데 인간이 태어났을 때 인간의 역사, 인류의 역사는 약 300만 년밖에 안 돼. 그리고 이 300만 년 중에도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역사를 글자로 기록한, 문자로 기록한 역사 시대는 약 5천 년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300만 년 중에 5천 년을 제외한 나머지 시대는 문자 기록이 없는 시대고, 이런 시대를 우리는 선사시대, 역사 이전의 시대라고 부른다. 사실 그래서 역사라고 하는 학문에서 관심 있는 부분은 역사시대고 선사시대는 좀 고고학의 영역이야. 하지만 우리가 이런 선사시대 이야기를 수업 시간에 다루는 이유는 이쪽 앞부분을 잘 공부를 해놔야지 뒷부분 역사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앞쪽부터 차근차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출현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은 최초의 인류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같은 그런 덜 발달된 상태였다가 점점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호모사피엔스 같은 인종으로 진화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지금의 현생 인류, 우리들의 모습까지 이르렀다. 그렇게 차근차근 진화해왔다. 그리고 그 와중에 인류는 두 발로 걸어다니고 도구를 사용했다. 뭐 이 정도 체크를 해주면 우리 인류의 출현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공부를 마친 걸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부분은 고고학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조금만 우리가 맛배기로만 보고 넘어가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오케이. 시대를 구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는 이 시기를 구별할 때는 도구를 만든 재료에 따라서 시대를 구분하고는 한다.
그래서 돌로 만든 기구를 사용했던 석기시대와 청동으로 만든 기구를 사용했던 청동기시대, 그리고 철로 만든 기구를 사용하고 있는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철기시대, 이런 식으로 시대를 구분하고는 한다. 그런데 이 석기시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림만 보더라도 굉장히 시기가 엄청나게 긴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구석기 시대의 길이가 약 300만 년이나 되기 때문에 같은 석기시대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일어나는 양상이 약간씩 달라. 그래서 우리는 오래된 구석기, 아니, 오래된 석기시대, 구석기시대, 그리고 조금 더 새로운 석기시대, 신석기시대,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는 한다. 그래서 오늘은 이 구석기시대와 신석기시대를 따로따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석기시대의 생활 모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7페이지에 보면은 이렇게 딱 그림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구석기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볼 건데, 먼저 그림 왼쪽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림 왼쪽에 보니까 구석기시대 사람들이 맘모스를 사냥하고 있고 물고기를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사과를 따는 채집 활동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구석기시대 사람들은 무언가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식량이 필요할 때 그 식량을 스스로 생산하는 단계에는 이르지 못했다는 거야. 자연에서 식량을 얻어야 되는 거야. 어디 가서 사냥을 하거나 어디 가서 물고기를 잡거나 어디 가서 사과를 따던가 하는 활동을 해야 되지, 자기가 곡식을 기르거나 가축을 기르거나 물고기를 양식하거나 하는 단계에 이르지 못했다는 거지. 그래서 구석기 시대에서는 식량을 얻기 위해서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사냥이나 채집 등의 활동을 했다는 부분을 꼭 체크를 해주도록 합시다. 다음 맘모스를 잡았으니까 고기만 먹고 맘모스 버리면 아까우니까 맘모스 가죽 같은 걸로 옷을 만들어 입었던 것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아직 이렇다 할 옷 만드는 기술, 직조 기술 같은 것들이 발전하지 않아서 단순히 가죽을 활용해가지고 추위를 이겨내거나 몸을 보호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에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돌멩이를 하늘 높이 크게 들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뭐 하고 있는 걸까요? 돌멩이를 뭐, 내 돌멩이 이렇게 크다 자랑하는 걸까? 아니겠지. 이 사람은 무엇을 하는 거 있냐면 이 돌멩이를 깨뜨려서 돌로 만든 기구인 석기를 만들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 구석기 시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석기가 아니라 무슨 석기? 뗀석기. 뗀석기라 함은 커다란 돌에서 돌멩이를 떼어내서 만든 돌기구다 라고 해서 뗀석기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커다란 돌멩이였는데 그 중에 이쪽 부분을 떼가지고 이쪽 부분을 날카롭게 만든 거야. 그래서 여기를 잡고 여기로 물건을 찍는 집게. 이렇게 커다란 돌멩이였는데 이쪽 부분을 잘라가지고 날려버리고 이쪽 부분도 날려버리고 여기를 뾰족하게 만들어서 이걸로 여기를 손으로 잡고 이쪽으로 찍어버리는 집게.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커다란 돌멩이였는데 이쪽 날 날려버리고 이쪽 날도 날려버리고 이쪽 앞쪽 부분도 날카롭게 날려버려가지고 이쪽으로 주먹으로 손을 짚고서 이걸 찍어버릴 수 있는 만능석기인 주먹도끼. 이런 식으로 구석기 시대에 여러 가지 뗀석기가 발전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크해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 구석기 시대에 집게 같은 것들 너무 허접해 보여요. 너무 발전돼 있지 않아요. 이게 무슨 도구라고 할 수 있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지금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허접해 보이지만 당시 사람들이 이런 도구가 있을 때랑 없을 때의 차이는 정말 컸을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 굉장히 조악해 보이는 집게가 없다면은 나뭇가지를 쉽게 긁어낼 수 있을까? 나무 조각을 쉽게 자를 수 있을까? 아마 없었을 거야. 여러분들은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동물의 뼈 안에 있는 골수를 먹어야 되는 구석기 시대 사람이야. 하지만 이 집게가 없다면 동물의 두꺼운 뼈 안에 숨어있는 이 골수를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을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을까? 구석기 시대 사람들에게 이 뗀석기는 지금의 관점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아 보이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정말 획기적인 발명품이었을 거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아울러서 구석기 시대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긴 시간 이루어지기 때문에 구석기 시대 안에서도 뗀석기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 처음에는 원시적인 단계인 집게에서 시작했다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주먹을 손에 들고서 찍을 수 있는 주먹도끼로 발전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좀 더 소형화된 승배 찌르개로 나아가. 찌르개는 여러분들 알지? 승배는 요 밑에 뾰족한 부분을 얘기해. 그래서 승배 찌르개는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길게 막대기를 연결해서 창처럼 사용할 수 있는 도구였어. 그리고 이것이 좀 더 발전하게 되면 더 소형화되게 돼서 화살촉이 되게 되는 거지. 그래서 화살로 이제 물건을 슝 하고 쏠 수 있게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구석기 안에서도 계속 발전하고 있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줘야 돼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구석기 시대 사람은 다 같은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지만 이 당시 사람들 입장에서는 화살촉을 사용하는 구석기인들이랑 집게를 사용하는 구석기인들이랑 사이에는 엄청난 시간 차이가 있었을 거야. 분명히 화살촉을 사용하는 구석기인들은 집게를 사용하는 구석기인들을 옛날 사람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를 일이지. 계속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류는 구석기 시대 때 이미 불을 사용하기 시작했어. 그림을 보니까 불이 있네. 그래서 고기를 구워 먹거나 체온을 유지하거나 하는 활동을 했다고 해. 불이 있기 때문에 추위나 맹수로부터 인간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었고 생선이나 고기를 익혀 먹으면서 질병이 감소하게 되고 결국 이로 인해서 인구가 증가할 수 있었던 거야. 불을 다루지 못했다면 인류는 아마 지금의 문명을 이루어내지 못했겠지. 그래서 구석기 시대 때 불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지점도 잘 체크를 해두고, 자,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옆에 보니까 동굴에 거주하고 있어. 아니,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왜 집에 안 살고 굳이 이렇게 어두컴컴해 보이고 막 물도 떨어지고 막 박쥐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동굴에 왜 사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 여러분들 생각했을지도 모르지만 첫 번째, 기술이 부족해서 그래. 집을 만드는 기술이 부족했기 때문에 집이 아니라 동굴에 살 수 있는 거지. 자, 하지만 두 번째 이유가 더 중요하다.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식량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사냥이랑 채집을 해야 돼. 근데 사냥이랑 채집은 필연적으로 어떠한 한 지역에서 사냥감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열매가 다 떨어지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다른 먹을 것들이 많은 지역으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 이동생활을 야기한다는 거지. 근데 여기저기 이동생활을 하다 보니까 굳이 공들여서 집을 지을 필요가 없는 거야. 기술도 없기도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사냥터의 근처에 있는 동굴에 거주했던 거지. 때에 따라서는 임시로 집을 짓는 막집이라고 하는 임시집 이런 것들을 활용하기도 했지만 어쨌든지 간에 구석기 시대의 핵심 포인트는 사냥과 채집 때문에 일어난 이동생활이다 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면 구석기 시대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동굴에 살다 보니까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동굴 벽화를 그린다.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대표적인 동굴 벽화 아주 멋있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동굴 이렇게 길인데 보면은 양쪽에 굉장히 많은 그림들을 그리는 걸 확인할 수 있다. 보게 되면 막 동물들이 엄청 많이 그려놨다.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왜 동물을 벽에다가 그려놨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동물을 싫어하는데 벽에다 그려놨을까? 아닐 거야. 분명히 자기가 좋아하기 때문에 동물을 벽에다가 그려놨을 거야. 왜 요즘도 자기 방이나 자기 SNS 같은 경우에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 자기가 좋아하는 스포츠 스타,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 애니메이션 캐릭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장식하고 그리고 붙여놓는 사람들 많잖아. 그게 다 왜 그러는 거야? 그것들을 너무 좋아하고 그걸 한번 만나보고 싶고 그런 자기의 열망과 마음을 담아서 그런 것들을 장식하는 거란 말이야. 구석기 시대 사람들도 똑같아. 구석기 시대 사람들도 이러한 동물들, 아 정말 맛있어 보인다, 내일은 정말 사냥을 많이 해서 저런 맛있는 고기들을 많이 먹어야지 라고 하는, 나는 고기 너무 좋아 라고 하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의 사고방식들을 투영해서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넘어가서 보면은 빌렌도르프라고 하는 지역에서 발견된 여성상 조각상이 나오게 되는데 뭐 지역 이름 자체는 뭐 몰라도 돼. 근데 이 여성상이 보이는 걸 봅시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어때? 여러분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 아름다워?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요새 미인이라고 하는 기준이랑은 조금 먼 걸 여러분들이 체크를 할 수 있어. 하지만 당시에는 이것이 아름답고 이상적인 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었던 거야. 구석기시대 사람들 보자. 이 사람 어떠니? 배가 굉장히 커. 배가 크다는 것은 음식을 많이 먹었다는 거지. 구석기시대 사람들 먹기 굉장히 어려운데 이 사람은 와 정말 대단해. 이렇게 많은 음식을 먹다니 정말 풍요로운 사람이구나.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가슴을 봐봐. 가슴이 얼마나 크니 얘들아. 가슴이 이렇게 크다는 거는 아이를 잘 기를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지. 자기가 배부른 걸 넘어서 이제 아이까지 배불리 먹일 수 있는 거. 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자기도 배부르고 아이도 배불리 할 수 있다니, 저런 위대한 저런 아름다운 여성이 존재한다니, 나도 저렇게 되고 싶어. 나도 저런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지. 이해되니? 왜 요즘도 옷가게에 가면은 마네킹들이 있잖아. 잘생긴 여성 모양으로 된 마네킹, 잘생긴 남성 모양으로 된 마네킹, 이런 것들이 있어. 선생님도 옷 사러 마네킹을 보고서 마네킹 옷이 이뻐가지고 옷가게에서 옷을 사잖아. 집에서 입으면 그 핏이 안 나와. 근데 선생님 모양이랑 다른데 왜 마네킹은 그렇게 멋있게 해놨을까? 사람들이 그 마네킹에 자신의 이상을 투영하는 거야. 자기가 되고 싶은 모습을 투영하는 거야. 요즘에는 다산과 풍요보다는 뭐 외적인 아름다움, 뭐 이렇게 균형 잡힌 몸매 이런 게 좀 더 사람들이 이상적으로 추구하기 때문에 마네킹을 그렇게 만드는 거지. 이해되니? 아까 동굴벽화도 우리랑 구석기시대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비슷했어. 삶의 모습은 다르지만 그걸 그리고 이런 사고방식은 비슷했잖아. 그것처럼 이런 여성상을 만들 때도 우리랑 삶의 모습은 다르지만 구석기시대 사람들도 우리랑 사고방식은 어느 정도 공유를 했구나 라고 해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왜 이런 것들을 했는지를 유추해낼 수 있다는 거야. 사료를 발견했을 때 그 사료를 해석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구석기 시대 사람들에도 보니까 이렇게 사람이 묻혀있고 주변에 막 꽃가루가 뿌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대. 이게 뭐다? 벌써 옛날부터 장례가 있었다. 인간이 동물과 구별되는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 장례 문화가 이미 구석기 시대 때부터 있었다 라고 하는 지점들 여러분들이 체크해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부하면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공부를 한 거고, 이제 신석기 시대 생활 모습을 그림과 함께 정리를 하면서 두 개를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신석기 시대 사람들을 보니까 가운데 이 사람들 무언가를 만들고 있어. 확대해 보니까 이 사람들이 만든 것은 무엇이냐? 바로 간석기가 되겠다. 돌로 만든 석기지만 만드는 방법이 돌을 갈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간석기라고 부르고, 이전에 뗀 석기보다 훨씬 더 정교하게 발전한 모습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림만 보더라도 여기가 아주 맨질맨질하잖아. 뗀 석기는 울퉁불퉁했지만. 자, 그 다음에 신석기 시대의 핵심 포인트. 이 사람들은 식량을 얻기 위해서 농경과 목축을 시작했어. 이전에는 곡식을 먹고 싶으면 멀리 가서 야생에 있는 곡식을 땄고, 예전에는 돼지를 먹고 싶으면 가서 멧돼지를 사냥했다면, 이제는 곡식을 내가 키우고 내가 돼지를 키우는 식량 생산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것이 신석기 시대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별표를 쳐도 좋아. 인간은 드디어 스스로 식량을 생산할 수 있는 농경과 목축의 단계에 이르렀다는 거야. 그리고 이러한 변화, 신석기 시대에서 갖게 되는 엄청난 변화, 이것을 우리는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의 삶이 혁명적으로 변화했다는 거야. 언제? 신석기 시대 때. 무엇을 하면서? 농경과 목축을 하면서.
농경과 목축을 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이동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내가 힘들게 키운 곡식, 내가 힘들게 키운 돼지 이런 것들을 두고 이사갈 사람 있을까? 아니겠지. 이제 인간은 정착해서 사는 정착 생활을 시작하게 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동굴이 아니라 집도 제대로 짓고 살게 되는 거지. 땅을 움푹하게 파고 기둥을 세워서 만드는 움집 같은 집들을 신석기시대 때 만들었던 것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신석기시대 때 기술이 발전해서 이제 도구, 이제 그릇 같은 것도 많았는데 요즘에는 유리나 플라스틱 같은 것들로 그릇을 만들지만 옛날에는 토기, 흙으로 만든 그릇을 사용해서 만들어서 사용했던 것 체크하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신석기시대 사람들도 물고기를 잡았어. 왜? 물고기 잡기는 아직까지도 하잖아, 그지? 근데 다만 방법이 다를 뿐이야. 왼쪽에는 구석기의 물고기 잡기와 오른쪽에 신석기의 물고기 잡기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무엇을 사용하고 있다? 지금 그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물은 그냥 단순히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섬유를 잘게 잘게 엉켜가지고 만드는 게 그물인데, 이제 구석기 시대 사람들 보면은 옷 같은 거 봐봐. 그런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지? 근데 신석기 시대 사람들 보면은 옷부터가 섬유 기술이 굉장히 직조 기술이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있었구나. 그러다 보니까 그물도 사용했구나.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공부를 하면은 오늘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완벽하게 비교하는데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 도구에서 비교를 해보자면 구석기 시대는 떼서 만든 뗀석기, 신석기 시대는 갈아서 만든 간석기. 구석기는 식량을 얻기 위해서 사냥과 채집을 했지만 신석기 시대는 농경, 목축을 해서 이제 스스로 식량을 어떻게 한다? 식량을 생산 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고 우리는 그것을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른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냥이랑 채집을 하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지면 이동을 해야 되는 이동생활을 했었고, 농경이랑 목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사를 안 가는 정착생활을 했습니다. 동굴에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동굴 벽화를 그렸고, 농경을 했기 때문에 토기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곡식을 보존했겠지. 애니미즘이랑 토테미즘이라고 나오는데, 애니미즘은 자연 대상을, 토테미즘은 동물이나 식물을 숭배의 대상으로 삼는 사상을 이야기하는데 원시 종교 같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농경이랑 목축, 농사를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날씨지. 그러다 보니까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오 태양이시여 제발 날씨를 맑게 해주세요. 오 비이시여 제발 비를 내려주세요. 이런 원시적인 종교의식을 가졌다는 거지. 토테미즘은 이런 거야. 동물이나 식물. 예를 들어서 산에 갔는데 엄청나게 커다란 곰을 만났어. 인간은 두려움에 떨게 되겠지. 곰 너무 무섭다. 제발 곰 나를 죽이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어느 날 곰이 다른 것들을 사냥하는 사냥 장면을 본 거야. 오, 곰은 정말 대단해. 나도 곰처럼 멋진 사냥 실력, 멋진 힘을 갖게 해주세요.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는 거지. 그게 바로 원시적인 종교 토테미즘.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오늘 구석기와 신석기의 차이점에 대해서 우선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석기와 신석기 시대의 공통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둘 다 계급 없는 평등 사회라는 점이에요. 구석기 시대도 신석기 시대도 사냥이나 채집, 농경이나 목축했을 때 나오는 그 생산품, 그 식량이 충분히 풍족하지가 않았어. 나랑 내 친구, 우리 가족, 우리 친척 이런 사람들끼리 나눠 먹으면은 남는 것이 없이 딱 끝나는 부족한 사회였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누구는 더 가지고 누구는 덜 가지고가 없는 모두가 평등한 계급 없는 평등 사회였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는데 이 계급 없는 평등 사회의 뒤쪽에 신석기 시대가 끝나면 뭔가 변화가 찾아오겠구나 라고 예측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석기와 신석기의 차이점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문명이 탄생하고 세계의 4대 문명은 어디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았어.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